이현숙 의원의 의정활동 중단과 재개는 박근혜 정부가 국민의 선택을 받은 정당을 강제 해산하고 지방의원들의 지위까지 박탈하려 한 데 따른 것으로 그 불똥이 지방의회까지 튄 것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주민과 호흡하며 지역발전을 위해 묵묵히 일하고 있는 지방의원이나 지방의회가 공권력의 과오나 극단적인 진영 논리에 휘둘리는 일이 두 번 다시 재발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 일 년간의 개인적으로 마음고생이 있었지만 그것은 도의원 자리를 놓친 것이 아까워서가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도민들의 민주적인 의사결정인 소중한 표가 묻혀버릴까 하는 염려가 앞섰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국민을 궁지로 몰아넣는 현 정권이 지금 대한민국을 분열로 이끌고 있다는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라북도 송하진 도지사님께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민들의 소중한 표가 정권의 일방적 탄압으로 묻힐 뻔했습니다. 법원의 판결로 돌려받은 도민들의 표를 검찰의 압력, 검찰의 압력이 있다는 이유로 다시 항소를 통해 빼앗으려 한다면 그것은 정당하지 못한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지사님, 어려움은 있겠지만 전라북도의 민주주의를 지켜나간다는 일념으로 오점을 남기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이번 일은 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현 정권에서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기에 말씀드립니다. 어둠이 깊은 듯하여도 새벽은 반드시 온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는 새벽의 첫 자락에 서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검찰의 압력에 굴복하지 마시고 전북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시는데 앞장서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